네, 위클리 클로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주식시장을 정리하고 다음 주 투자 전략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밸류파인더의 이충헌 대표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지난주에는 잘 보내고 오셨나요?
네, 요즘에 또 시장이 또 변동성이 크고 해가지고 그래도 비도 많이 오고 이래서 좀 휴가를 좀 다녀왔었는데 그래도 좀 차라리 휴가 간 게 다행이었다 싶을 정도로 좀 네, 시장도 답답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난주 정말 답답했죠. 네. 네, 맞아요. 그래도 우리 시장 오늘은 그래도 빨간불을 켜면서 마감을 해줬는데 일단은 이번 주 한 주 동안 상승한 업종들 어떤 업종들로 보고 계셨나요?
네, 일단 크게 보면은 여행항공주 같은 컨택트 관련주, 그리고 이제 풍력과 수소 같은 친환경 관련주, 그리고 오늘 이제 출시가 된 폴더블 폰 관련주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여행항공주부터 좀 살펴보면은 집단 면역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고조가 되고 있고, 그리고 위드 코로나에 대해서도 어제 당국에서 좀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제 전체적으로 80% 이상, 고령층은 90% 이상이면은 그거에 대해서 한 10월 말쯤에 이제 위드 코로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었는데, 사실 지금 집단 면역이 1차가 있고 완전 접종이 있는데 1차가 한 50%대, 그리고 완전 접종은 20%대여가지고 조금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어쨌든 주식시장은 기대감으로 좀 움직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에도 아시아나항공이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기관 외국인이 지금 일주일 동안만 해도 외국인이 거의 한 100만 주 넘게 매수를 하고 기관도 한 120만 주 이상 매수를 한 모습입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는 이제 나오고 있는 게 오늘 좀 풍력과 관련된 종목들도 좀 굉장히 좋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최근에 나왔던 큰 뉴스를 보면은 이제 UN 기후협약에서 얘기했었던 이런 환경과 관련된 경고 등, 그러니까 이렇게 경고를 하게 되면은 경제 각국의 정상들이 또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최근에 탄소 중립 이슈로 인해서 그동안 좀 상승을 못했었던 모습이었는데 좀 놀랬었던 부분은 대부분의 이런 친환경 관련주들이 많이 눌려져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삼강 M&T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미리 좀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올해 1월 지금 차트가 나가고 있는데 23,600원까지 올라왔었는데 최근에 오늘 종가가 21,400원이니까 고가 대비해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고요.
오.
대표적으로 우리가 CS 윈드라던가 CS 베어링 같은 종목들도 생각보다 최근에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반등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CS 베어링과 같이 보통 친환경 관련주들 차트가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근데 향후 이런 모습들이 부각이 되면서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소와 관련돼서는 좀 최근에 뉴스가 유독 굉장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어제 같은 경우에 뉴스가 나왔던 거는 10대 그룹 오너들의 이런 CEO들이 총출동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좀 전해졌습니다. 정의선 부회장이라던가 최태원, 이렇게 조현준, 박정원 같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분들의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던 상황이고, 대표적으로 오늘 좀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종목이 이제 평화산업이 되겠습니다. 벌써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오늘 이제 상한가까지 좀 터치를 하는 모습이었고, 그 뒤를 잇는 게 이제 영화금속 같은 종목들도, 그러니까 보통 이런 모습들이거든요, 차트가.
네.
근데 유독 이제 테마가 섞이면 대장주가 가장 강하게 상승하는 게 방금 이런 종목에서 좀 알 수 있었던 상황인 거고, 주식을 이제 한 3, 4년 이상 하신 분들이라면은 잘 아실 종목이 이제 에스퓨얼셀이 될 텐데, 이게 오늘은 9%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2019년도라던가 이때 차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좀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부분을 좀 보일 수가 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왔었죠. 하지만 지금은 약간 평화산업 같은 종목들이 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수소 드림팀, 그리고 친환경 관련해서 중국하고 미국에서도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좀 급등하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엔 답지는 못했는데 폴더블이 지금 오늘 또 전 세계 각국에서도 출시가 된다라는 소식과 함께 파인테크닉스라던가 KH바텍, 세경하이테크 같은 종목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파인테크닉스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오늘 좀 윗꼬리를 달긴 했습니다. 뒤에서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즘에는 기대되었던 이런 뉴스들이 실제로 가시화가 되면은 재료 소멸로 인해서 좀 밀리는 현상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파인테크닉스도 오늘 26%까지 상승을 했다가 절반 정도를 반납한 거는 좀 이런 부분들의 영향이 아닐까라고 좀 봤을 때는 이제는 그게 중요하겠죠.
네.
각국의 나라에서 우리나라는 이미 92만 명이 신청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전개가 됐지만 해외에서의 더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이런 부분들이 관련주들의 향후 이제 방향을 좀 더 명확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주말간에 좀 뉴스 플로우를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에 상승한 업종들 살펴보니까 여행, 항공과 그리고 풍력, 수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폴더블폰 업종까지 좀 짚어주셨는데요. 그럼 반대로 하락한 업종들도 좀 있었잖아요. 어떤 업종들이 있었을까요?
굵직한 섹터들의 관련주들이 좀 급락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환율을 아무래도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계속 영향을 받았었고 어제 금리 인상을 하고 나서 조금 진정이 된 모습들이긴 한데 일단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LG화학에 대한 이런 리콜 소식이 약간 좀 트리거가 됐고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온 거는 이제 그거죠.
네. 그렇죠.
그동안 너무 많이 상승을 했었다. 이렇게 약간 사실 주식이라는 게 뭐 끼워 맞추고 좀 사후적으로 해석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이슈들이 나왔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거의 4%까지 하락을 하다가 0.6% 하락으로 조금 많이 되돌리는 모습들이 나왔었고요. 이런 부분들은 뭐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택트 종목들도 의외로 좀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뭐 카카오, 우리가 이제 언택트 대표 종목이다라고 하면 카카오라던가 뭐 NAVER 같은 게 될 텐데, 카카오는 그래도 좀 견조한 모습을 보였지만 NAVER 같은 경우는 최근 이제 한 5%가량 이번 주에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위드 코로나하고 이게 좀 상반된 모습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아시아나항공과 같은 여행과 항공주들은 오히려 급등하는 모습을 나왔는데, 그동안 조금 상승을 해왔었고 박스권을 그려나가고 있는 이런 NAVER 같은 종목들은 오히려 좀 쉬어가는 국면이라는 점에서, 하지만 이게 단순히 이렇다고 해서 뭐 매도해야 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이유를 좀 보자면은 뭐 카카오만 놓고 보면은 뭐 카카오 모빌리티가 또 이제 내년도 상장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게임즈가 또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왔었고, 카카오와 관련된 카카오뱅크도 최근에 뭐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들이 좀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지주사로 좀 봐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버티는 모습, 그리고 넷마블 같은 경우에도 이런 메타버스와 관련된, 그리고 향후 이런 먹거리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좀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언택트보다는 이제는 사업 영역을 전반적으로 크게 확대해 나가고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좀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IT가 되겠죠.
네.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와 같은 종목들이 좀 보자면 이미 하락을 한 거는 한 2주 전부터였고, 이제 8월 24일에 이렇게 3%대 급등이 나왔었던 거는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출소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공격적으로 80조 원을 뭐 투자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그 흐름을 좀 지켜내지는 못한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10만 5천 원대 위로 올라가나 싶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10만 1,000원까지 좀 밀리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가 많이 나왔었던 이런 상황들과 맞물려 보자면은 결국은 이런 신흥국 쪽으로의 환율 안정화에 따라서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와야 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타 대형주들을 보자면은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또 공매도를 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환율이 안정화가 안 돼 있으니까 오히려 크게 반등을 하지 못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좀 밀어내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2차전지 언택트 IT주와 같은 대형주들은 마찬가지로 공통점으로 뭐 개별적인 이슈가 있겠지만 환율 안정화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 하락한 업종들 짚어보니까 2차 전지와 언택트 IT 업종들 짚어주셨는데 환율 얘기를 좀 하셔서 제가 오늘 종가 상황을 좀 볼게요. 1원 30전이 하락을 하면서 1169원 20전에 오늘을 거래를 마감을 했는데요. 업종 상황 이렇게 살펴봤는데 그럼 이번 한 주 동안 보셨던 특징주들 좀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피와 코스닥 한 종목씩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코스피부터 좀 볼까요?
사실 게임주를 다 넣고 싶었습니다. 일단 코스피도 아무래도 NC소프트를 넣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거는 좀 코스닥 다른 게임주 말씀드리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고, 아까 LG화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2차전지 중에서 제일 낙폭이 과대했던 게 또 LG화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게 4%까지 하락할 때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공매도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단순하게 이게 이번 주였죠.
네.
23일에 장중에 마감을 11% 하락을 했고 그게 이제 반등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좀 이어졌는데, 아무래도 2차하고 1차에 대한 이런 리콜 비용에 대해서는 뭐 이미 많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큰 부분이 아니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익 매물 실현으로 오히려 이때다 싶어서 좀 매도가 많이 나오는 그림이 아닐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오늘 오전에 나온 뉴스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결국 GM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가 시장에서 제일 worst 시나리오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오늘 오전에 GM에서 발표를 한 거는 차세대 배터리와 관련돼서 LG에너지솔루션과 계속해서 협력을 지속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이런 부분들은 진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으로 연결되지 않을까라고 좀 LG화학은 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게임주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어떤 종목인지 예상은 되는데 일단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오늘 좀 변동성이 굉장히 컸었던 펄어비스입니다.
네.
오늘 거의 고점을 14%까지 상승하다가 1% 상승 마감으로 굉장히 좀 상승분을 반납을 했는데요. 금주에 NC소프트, 넷마블, 위메이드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변동폭이 컸습니다. 그냥 차트만 그냥 직관적으로 보자면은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15% 하락을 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7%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거의 작년도에 한 5월 정도, 6월 수준보다 더 내려갔었죠.
그렇죠.
지금 수준이면은 작년 4월 주가 수준인데도 시장에서는 굉장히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넷마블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상대적으로 지금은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7%대 급락 마감을 했었고 오늘 또 급락을 했었던 거는 위메이드가 됐습니다. 이게 오늘 장중에 애널리스트 코멘트들이 나오면서 17%, 18%까지 하락을 하다가 아래로 꼬리를 달면서 10%대 마감을 했는데, 간단하게 좀 게임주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좀 보자면은 이게 매일매일 매출 순위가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네.
그렇게 뭐 방금 말씀드렸던 뭐 NC소프트의 이런 블레이드 앤 소울 2라던가 넷마블 게임, 그리고 뭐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하루하루 매출 순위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락을 했어도 일매출 순위가 뭐 혹시 1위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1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전히 카카오 게임즈의 오딘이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그거에 상응하는 만큼의 순위로 올라온다라고 했으면 그땐 또 얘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게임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유명한 뭐 앱 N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매일매일 일일 매출 순위가 공개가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 펄어비스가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영향을 줬던 섹터가 또 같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또 메타버스 관련 주였거든요. 도깨비 트레일러를 공개하니까 게임에 대한 퀄리티가 너무 좋다. 그리고 메타버스 기술을 도입하니까 이게 약간 지금 시대의 트렌드를 맞추는 모습이 아닐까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면서 오늘 뭐 바이브 컴퍼니가 그 펄어비스가 밀리면서 같이 좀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뭐 바이브 컴퍼니라던가 뭐 자이언트 스텝은 오늘 이슈가 있었지만 오늘 어쨌든 음봉으로 좀 마감했던 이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중국 판호 이슈에 대해서는 결국은 이렇게 지금 펄어비스가 대장주 역할을 하는 거고 너무나 단기 급등, 오늘 코스닥 시총 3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고, 그거죠. 너무 그래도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닌가 해서 좀 위쪽에서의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판호와 관련돼서도 가장 밀접한 종목이니까 트레이딩의 영역으로 접근을 해야지 지금 와서 뭔가 게임에 대한 기대감으로 접근하기는 좀 늦지 않았을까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이번 한 주를 돌아봤을 때 코스피 시장에서는 LG화학, 또 코스닥 시장에서는 펄어비스를 비롯한 여러 게임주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이번 한 주를 한마디로 정리해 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약간 국내 주식시장이 좀 서운할 만큼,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한마디는 이제 다 같이 상승하면 안 될까요?
네.
라고 좀 지어봤는데, 뭐 미국 증시야 어제 소폭 하락했지만 최근에 뭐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확인해 보면은 뭐 다 사상 최고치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뭐 환율이 좀 좋지 않다 보니까 뭐 121선까지도 뭐 터치하는 그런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요.
지금 좀 이거는 이제 코스닥 차트고요. 최근에 나왔던 부분들이 이렇게 거의 121선까지 위치를 해 있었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21선까지 터치 후에 반등을 하는데, 근데 이런 차트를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을 보면은 인도를 제외하고 뭐 중국이라던가 일본, 니케이라던가 지금 대부분 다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환율 안정화가 따라준다면은 미국처럼 연일 좀 사상 최고치, 그리고 이게 특정 섹터만 오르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림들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한 주를 이젠 다 같이 상승하면 안 될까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한 주를 돌아봤습니다.